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오늘 본문 1절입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으니. 이 왜 집주인은 이른 아침에 나가서 품꾼들을 찾았을까요? 이 팔레스타인의 포도 수확기는 상당히 아슬아슬한 그런 시간을 보냅니다. 포도가 잘 익어서 포도원에 포도 냄새가 진동을 하고, 이때 아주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때가 바로 일조량입니다. 포도만 그렇겠습니까? 우리나라의 여러 과일들도 매한가지지요. 햇빛을 더 받느냐, 그런데 며칠을 더 받느냐 덜 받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몇 시간을 더 받느냐 그렇지 아니하냐, 거기에 따라서 당도가 좌우가 됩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또 겨울이 우기입니다. 이 수확철이 끝나자마자 비가 오는데 비가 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겨울이 닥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일조량을 받게 하려고 좀 더 버티다가는 그대로 또 비바람이 순식간에 몰아쳐버리면 이 농사를 다 망쳐버리게 됩니다. 일찍 포도를 따자니 당도가 좀 낮게 되고, 또 조금 더 이 빛을, 태양빛을 더 많이 받게 하려고 하자니 또 그 타이밍을 살짝 놓쳐버리게 되면은 순식간에 기후가 변하여서 그만 또 이 역시 다 망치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조마조마하게 초조하게 기다리다가 포도를 딴다 할 때는 아주 급하게 포도를 그렇게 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 주인이 다급하게 거리에 나가서 일꾼들을 구하는 것입니다. 천국의 긴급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포도원 주인의 마음은 곧 하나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천국은 그렇게 하나님이 그 백성을 다급하고 긴급하게 기다리시는 그런 곳입니다. 얼마나 다급한지 이 주인은 아침 일찍부터 포도원의 품꾼을 채워야 하고 제3시에도 심지어는 이제 하루의 일을 마감하기 직전인 제11시에도 역시 포도원의 품꾼들을 드립니다. 이 천국의 긴급성 때문에 천국 가기에 너무 늦은 때는 없습니다. 인생의 황혼역에 비견될 수 있는 제11시, 우리 시간으로는 오후 5시, 포도원 일이 다 끝나기 직전까지도 품꾼이 필요할 뿐입니다.
반면 이 포도원에 들지 못한 비극이 있습니다. 본문 3절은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을 조명합니다. 또한 6절 7절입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라. 나를 써주는 이가 없는 것처럼 큰 고통이자 비극이 없습니다. 내가 용도가 없다, 소용이 없다, 그것은 비극입니다. 할 일이 없다, 그것은 고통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IMF를 겪으면서 또 혹은 아니면 이번 코로나19 팬데믹을 겪으면서 너무도 뼈저리게 목격한 바입니다. 할 일이 없다. 그것은 참 고통입니다. 그래서 혹자는 어쩌면 지옥의 가장 밑바닥은 무의고가 아닐까. 천년만년 있기는 한데 존재는 하는데 역할이 없는, 할 수 있는 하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무의고가 어쩌면은 지옥의 가장 밑바닥이지 않을까, 이렇게 상상을 하는 그런 사람조차 있을 정도입니다. 천국은 쓰임받는 감격, 쓰임받는 기쁨이 있는 곳입니다. 그게 천국입니다. 무엇보다 천국은 상급이 있는 곳입니다. 오늘 본문 8절입니다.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자, 삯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삯은 일찍 온 자나 나중에 온 자나 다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이었습니다. 제일 나중에 온 품꾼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이른 아침부터 이 포도원에 와서 일한 품꾼은 더 많은 데나리온, 적어도 한 10데나리온 정도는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늦게 온 자들, 곧 그들은 사회적 약자, 가난한 자, 소외된 자들일 수 있습니다. 세상적 상식으로는 소위 이 늦게 온 자들은 무시를 당하기 십상입니다. 그들은 경쟁에서 탈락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들도 기꺼이 그 포도원에 들어가게 하는 주인의 주권적인 은혜와 관대함이 진정한 상급의 본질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더 많이, 더 많이, 좀 더 많이에 길들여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관대함 앞에서도 하나님이 틀렸다고, 더 많이 주셔야 한다고 당연한 듯 항변합니다. 상급도 그렇게 인식을 하고 생각을 합니다. 천국의 상급은 더 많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대하심 아래 머무는 것입니다. 그것이 천국 상급의 진정한 본질입니다. 상급은 하나님의 관대함을 누리는 것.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 그 은혜를 누리고 그 은혜에 머무는 것. 이게 상급의 본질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는 어디에 있는지 다 잊어버리고, 그 주인의 관대함, 그것도 싹 잊어버리고, 여전히 더 많이, 더 많이, 좀 더 많이. 그것은 진정한 상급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요. 상급의 본질은 저 멀리 떠나버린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결국 천국은 세상적 짐작과는 전혀 다른 수많은 반전이 있는 곳입니다. 오늘 본문 16절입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이 말씀은 오늘 본문이 있기 바로 전인 19장 30절에서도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심판날은 우리의 기대와는 다른 많은 놀라움을 줄 것입니다. 이런 반전은 왜 일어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 11절입니다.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원망하여 이르되. 성경에 이런 반전은 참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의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비유에서 큰 아들이 그러합니다. 큰 아들은 아버지의 것이 다 자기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원망으로 말미암아 집 나간 탕자인 둘째 아들보다도 더 아버지에게 괘씸한 짓을 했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 역시 그러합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분주하게 음식을 마련하는 그 마르다의 정성과 사랑, 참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발치에 앉아 말씀만 듣고 있는 동생과 비교하며 불평을, 아니 사실은 불평도 아닌 하소연에 가깝지요. 그런데 그 말을 내뱉는 순간 예수님은 그녀의 폐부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비교의 영성, 불평의 영성을 노출시키십니다. 예수님은 많은 일로 분주하다라고 점잖게 타이르듯 말씀하셨지만 사실 마르다는 비교와 불평에 사로잡혔던 것이지요. 그리고 그 순간 먼저 되었던 그녀는 그만 나중이 되어 버렸습니다. 비교는 불평을 불러옵니다. 비교가 원망을 불러옵니다. 주님은 오늘 본문 14절에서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라는 말씀을 던져주십니다. 어쩌면 혼나는 것 같은 그런 말씀인데 여기에 비교하여 원망에 이르지 않는 길을 사실은 제시하시고 있으십니다. 비교하여서 원망에 이르지 않는 길은 내게 주신 은혜에 집중할 일이다. 내가 받은 은혜가 어떤 것인가? 그것에 집중할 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천국은 오직 은혜, 은혜로만 통하는 곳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집주인은 품꾼을 친구로 대했습니다. 오늘 본문 13절입니다. 주인이 그 중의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친구여. 주인은 품꾼들을 친구로 대했으나 그러나 먼저 일찍 들어왔던, 그래서 나중될 수밖에 없었던 그들은 주인을 그저 사업주로, 그리고 또한 악독한 노동을 착취하는 고용주로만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몰라도, 주인의 마음을 몰라도 너무 몰랐습니다. 천국은 은혜를 잃어버리면 통째로 사라지는 곳입니다. 기도하십시다.